곳입니까? 육이오 전쟁을 치른 곳, 육이오 전쟁 당시 밀리고 밀려서 내려온 피난민들이 부산에서 꿈을 갖고 희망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이렇게 세운 육이오 당시 대한민국의 현장입니다. 그리고 부산에는 유엔 묘지가 있습니다. 아마도 부산 시민들은 다 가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몇 번 방문했습니다. 정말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분들이 자기 나라를 버리고 생명부재의 땅 대한민국 부산에서 왜 이곳에서 묻혀야만 했습니까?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 자기 나라를 버리고 지금도 저 땅속에서 외치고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산에서 분연히 일어나야 합니다. 저 경기도 최북단 의정부에서 부산까지 내려왔습니다. 경남의 딸 박순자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태극기 전사가 되어 내려왔습니다. 저는 결코 대한민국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애국 동지 여러분, 기억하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한 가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저는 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 말은 꼭 하고 내려가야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누가 탄핵시켰나요? 민주당인가요? 아닙니다. 어차피 정치는요, 같은 생각과 같은 이념을 가진 사람들은 뜻을 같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자기들 등, 당론이기 때문에 탄핵에 찬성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사실 지금 현재 자유한국당 의원이라서 한국당 욕은 안 하겠습니다. 욕을 할 수도 없습니다. 보수들은 서로 각자 욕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단합이 안 되고 통합이 잘 안 됩니다. 하지만 이 말은 꼭 해야겠습니다. 탄핵에 앞장서고 탄핵을 찬성한 육십이 명, 그 중에 칠적이라고 하는 대표단들, 정말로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분들이 지금 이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그분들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드는데 앞장섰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정치는 신의와 의리 그리고 책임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대통령, 우리 대통령, 내 손으로 뽑은 대통령 등에 칼을 꽂은 이 인간들을 저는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홍문종 대표님께서 중진회의 때 그리고 당 회의 때마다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탄핵 백서를 쓰든지 아니면 탄핵에 반대했지만 대통령을 지켜내지 못한 우리가 먼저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사죄할 테니 너희들도 국민 앞에 사죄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땠습니까? 콧방귀도 안 꼈습니다. 이분들이 이런 인간들이에요. 이분들을 믿고 우리 대한민국 정치를 어떻게 믿겠습니까, 여러분? 이분들에게 다음 총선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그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항간에는 홍문종 대표님이 지역에서 공천을 못 받을까봐 자, 우리 공화당으로 왔다고들 그렇게 음해를 하고 폐활을 하고 정말로 나쁜 인간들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분은 정치 안에도 얼마든지 훌륭하고 좋은 일을 하고 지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공, 우리 공화당 대표로 왔다고 뒤에서 안 좋은 소리 많이 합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 오해 절대 하시지 마시고 이분과 홍문종 대표님과 조원진 대표님을 꼭 믿으시고 지금처럼 앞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여기 계신 우리 태극 동지 여러분 끝까지 같이 하실 거죠? 네, 저도 끝까지 같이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무너져가는 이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 후손들에게 제대로 된 대한민국을 물려주기 위해 저도 열심히 지역에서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 오늘 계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